예, 사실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 이 평상시에 우리가 살면서 어, 죽음이 뭔지, 이치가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서로 어, 대화하고 이해하고 한다면은 아마 아, 우리가 죽음에 임했을 때 훨씬 마음이 편하고 어, 불안하지 않고 어, 그럴 수가 있을 겁니다. 아, 그런데 사실 그런 것을 모르고 어, 죽음에 가면은 사실은 우리가 괴로움 괴로움 하지만은 죽음이 가장 큰 괴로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실 근본적으로 우리가 죽는다는 데 대한 두려움이 항상 근본적으로 어, 이, 깔려 있기 때문에 조그만한 어떤 사고나 이런 것도 그 잠재의식 속에 또는 생각의 기저에 이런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탕이 돼 있기 때문에 두렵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아무리 가령 예를 들어서 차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죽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사실 별 두려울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두려움은 죽음이라고 하는 건데, 죽음이라고 하는 생각이죠. 죽음에 대한 생각이죠. 죽음에 대한 관념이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이해가 된다고 하면은 사실 아, 죽음 앞에서 별 어, 크게, 크게 고통스럽지 않는, 두렵지 않은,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라는 거죠. 병도 마찬가지. 병도 가령 암이라든가 뭔가 병에 걸리면은 아, 바로 죽음이 연상되고 바로 모든 것이 막 걱정이 되고 또 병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뭔가 자꾸 고치려고 하고 그 자체를 싫어하고 그러지만은 병이란 것 또한 자연의 작용일 뿐임을 알면은 그게 그로 인해 가지고 불편하지 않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삶이 괴롭지, 아무리 병이 있어도 괴롭지 않게 되고, 괴롭지 않으면은 사실 병이라는 게 뭐 그렇게 크게 나쁠 거 없는 거잖아요. 이 누구랑 대화했을 때 모르지만 헬렌 켈러라고 하는 그, 어, 사람이 있었죠. 여자가 있었죠. 이 사람은 전신 아마 아, 불구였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랬는가, 아, 그 어릴 때 그랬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전신이 다 불구였어요. 그런데 헬렌 켈러라고 아마 책을 우리 국민학교 때 보면은 헬렌 켈러라는 책이 있어서 어, 어, 본 사람들이 아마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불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삶을 어, 그 어떤 이 비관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그런 삶에 대해서도 그것을 즉 순명하고, 그런 기독교 바탕이기 때문에 이런 어, 이 죽음에 대해서 이런 이치가 아니라 하느님이 자기에게 그렇게 준 것은 뭔가 어떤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그 순명함으로 해서 삶이 온전히 바뀌게 되는 그런, 그런 거죠. 뭐든지 그것이, 그것을, 어, 이, 부정적으로, 어, 잘못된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지 않으면은, 그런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우면은 삶이 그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예를 들면은 괴로운 삶 또는 이 그 삶이 좀, 어, 이 괴로움 되면은 뭐라고 그럴까, 아, 삶 자체가 그 좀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것 같은 자포자기 같은 이런 삶이 되는데, 그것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자연의 작용일 뿐이고 자연의 이치일 뿐이고, 자연의 이치란 것은 정상 비정상이 아니고 옳고 그른 것이 아니고 좋고 나쁜 것이 아니라 다 그렇게 되는 것이 이치일 뿐이라는 것을 안다면은 삶이 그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예를 들면은 자포자기라든가 아, 이렇게 해서 삶의 활력을 잊어버리는, 그리고 부정적으로 되지 않는, 그래서 오히려 그런 악조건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에서 더 제대로 살기 때문에 더 어떻게 보면 삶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사실은 다를 바가 없는 거지만은 어쨌든 우리는 모든 것을 비정상이다, 잘못된 거다, 또 그것은 뭐 벌이다 라고 전부 다 부정적으로 생각함으로 해서 삶이 다 힘들게 되고 스스로 어렵게 되고 그럴 뿐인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사실은 삶에서 깨어있음으로써 그런 이치를 하나씩 확인해 간다면은 우리가 아, 죽음 앞에서도 전혀 가령 두렵거라든가 두려움이라든가 아, 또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불편하게 한다든가 쓸데없는 걱정으로 시간을 낭비하거나 이렇게 되지 않, 않을 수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는 사실은 바로 죽음이 뭐라고 하는 건지, 사실은 우리 생각 속에, 생각으로, 생각 속에만 죽음이 있을 뿐이지, 생각에서만 죽음이 있을 뿐인 거지, 근본적으로 죽음이, 죽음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한다면은 더구나 죽음 앞에서, 어, 조금 더 이상할 거 없는 거죠. 사실은 죽음 앞에 도달하면 그건 뭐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 우리가 낯선 곳에 여행하는 거와 다를 바 없는 그런 마음 상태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우주여행 가는 거나 사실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곳에 대한 가는 것은 물론 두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근본적으로, 어, 죽음이 뭐라는 이해를 하면 두려움보다는 설레임 또는 뭔가 변화에 대한 호기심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거사님, 그, 저기, 그, 제가 의외로 이번에 오랜만에 이렇게 죽음을 가까이 경험하게 돼서 이제 전에는 뭐 아니면 제가 그때는 제가 이렇게 이 이치에 대한 공부를 하기 전이어서 그런지 제가 죽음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사실 별로 없었는데 그 우리가 정신적 물질적 작용으로서 인간을 보고 지금 이제 현재 제가 보고 있고 한데 받아들이고 그렇게 그러는데 이제 그 죽으면은 몸이라는 이 물질이 어, 계속 어떤 형태로든지 하여튼 어쨌건 작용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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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몸, 몸이라는 물질이, 물질 작용을.
예. 예. 예.
그러는데 이제 뭐, 어, 일단 뭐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화장을 하고 묻으면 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화장을 하고 묻고 해도 역시 계속 작용을 하는 것이다.
음. 예. 예.
이제 그렇게 예, 몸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확연히 어, 알겠는데 정신작용이라는 것이 우리가 지금 살아있을 때는 이렇게 이거 이렇게 오가, 육감으로 어, 하여 받아들인 정보에 의해서 정신작용이 연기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어, 죽음, 죽음 상태에서 그 정신의 연기작용은 어떻게
예. 예. 예.
어, 대, 계속되는지.
예. 예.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 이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가령, 에, 오감이라고 하는 것, 눈, 귀, 코, 혀, 몸이라고 하는 이것, 오감이라고 하는 이것이, 이것 자체도 생각이라는 것을, 즉 관념이라는 것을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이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사실은 이 눈의 작용하는 것이 눈이 있어서 눈의 작용이 아니라 다 서로 연기작용, 즉 불안정함이 조건에 따라 가지고 해소되는 해소작용이 우리 눈에, 우리 인식기관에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가령 왜 허리케인이 우리 눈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작용한 것처럼 보이듯이 이렇게 작용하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식으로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하면은 뱀이 인간을 봤을 때 인간의 눈, 귀, 코, 혀가 있습니까? 뱀의, 뱀이 인간을, 뱀은 분명히 눈이 있고 그렇지만은 뱀의 눈에는 인간이 눈, 귀, 코, 혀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배율 현미경으로 보세요. 누군가 예를 들면 그런 소리 있죠. 시력이란 다 다르죠. 시력이란 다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가령 이 고배율 현미경 같은 눈을 장착하고 봤을 때 점점 배율이 높은 눈을 가진다고 한다면 눈, 귀, 코, 혀가 따로 있나요? 이것은 우리 인식의 인식 능력, 그, 그 범위 내에서, 그 한계에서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눈의 작용은 그럼 어떻게 눈이 이제 눈이라고 하는 물질이 없어졌는데 그런 작용들은 어떻게 돼가나요? 라고 하는 것은 생각 속에서 있을 수 있는 거죠. 즉 뭐냐 하면은 근본적으로는 불안정함이라고 하는 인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업이라고 하든 이름이 뭐라고 하든 그런 해소되지 않은 그 불안정함이 해소되는 해소작용이 우리 인식기관에 이렇게 몸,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는 이 눈, 귀, 코, 혀라고 하는 이렇게 인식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는 뭐예요? 전부 해소작용이 진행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식의 몸은 죽어서 썩어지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지만은 사실 이런 것들이 다 해소작용 과정일 뿐인 거예요. 조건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과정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때요? 우리가 이 현미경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잖아요. 현미경은 단지 그것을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한 것일 뿐이지 현미경은 달리 보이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 물질과 정신의 구분이 나중에 없어지는 거예요. 물질이 정신이, 정신과 같은 물질이나 정신이나 똑같은 상태로 돼가는 거예요. 어떤 조건 하에서 가령 정신의 그 파동도 바로 물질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즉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 또한 불안정함의 해소작용, 즉 허리케인이나 아, 토네이도나 태풍처럼 그렇게 해소되는 작용이 우리에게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뱀의 눈에는 우리가 이렇게 눈, 귀, 코, 혀, 몸으로 이렇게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죽음이라고 하는 이것 또한 하나의 일정 조건 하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렇게 보면, 그렇게 보면은 현상이지만은 이것을 어떤 불안정함이 해소되는 과정이죠. 해소작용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 가령 죽음이라고 하는 물질은 물질대로 썩고 정신작용, 정신작용하에서 물질이 물질대로 썩는다라고 하는 것도 전체 해소되는 과정. 예를 들면 태풍이 뭐예요? 태풍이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몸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정신은 가령 비와 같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따로따로인 것 같아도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의 해소작용이 계속되는 거죠.
물이 수증기로 변하, 변하는 것은 어, 어떻게 돼요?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그 과정에서 물이 없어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것처럼 사실은 몸이 하나 그냥 썩어서 그렇게 없어지고 불태워지고 하는 것 같아도 그 전체가 하나의 해소작용인 거죠. 조건에 따라서 그렇게 인식되는 것일 뿐인 거죠. 그래서 정신작용은 어떻게 되느냐, 가령, 가령 눈, 눈으로 보임, 이런 작용, 들림, 이런 작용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보이는 이것이 전체적인 해소작용 과정이고, 이것이 조건에 따라 가지고 달리 인식되는 것일 뿐이지, 가령 물이 수증기로 바뀌고 하듯이 그런 변환 시점에서는 뭔가 하나도 이것이 완전히 없어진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일 뿐이지, 사실은 그런 작용, 해소작용이 인이 있는 한, 불안정함이 있는 한, 업이라는 것이 있는 한은, 해소되지 않는 한은 계속해서 그런 작용이, 해소작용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 새로운 불안정함이 더해지면은 새로 더해지고 일부 소멸되고 하는 것이 계속 굴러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단지 우리 인식의 능력이라고 그럴까, 한계라고 그럴까, 거기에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인식될 뿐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점점 이제 거기에 대해서 분명, 더 분명해지고 하면은 그런 질문들이 없어지게 돼가는 거예요. 대신에 가령 죽음이나 이런 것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돼가서 별로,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뭡니까, 산에 가다가 나무가 썩어서 넘어져서 썩어 있는 것을 보면은 사실은 뭐 크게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살아있는 것도 자연이요. 죽어서 나무가, 큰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썩어가는 것도 자연이요. 그럴 뿐이죠. 우리가 자연에 대해서, 자연, 가령 숲속에 들어가면 산나무나 큰 나무, 오래된 나무가 썩어서 죽은 나무나 다 그냥 우리 눈에는 다 자연스러운, 조금도 이상하지 않은, 산 거나 죽은 거나 다를 바가 별로 없는, 산 거는 산 그대로 새롭고 죽은 것은 죽은 대로 새로운, 산속에 가서 고사목 같은 거 본다든가 큰 나무가 죽어 있는 경우를 본다면은 다 오히려 그 앞에서 사진도 찍고 막 이러잖아요. 산나무뿐만 아니라 죽은 나무도 다 이런 상태 저런 상태일 뿐인 거지, 산 상태 죽은 상태가 아닌데 유독 우리가 인간에 대해서만 그렇게 반응할 뿐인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